서촌 같은 경우는 조선시대부터 예술가들이 많이 살았던 곳이어서 그런지 몰라도 풍류가 흐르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서촌에 같이 산다는 이유만으로도 이렇게 친구가 되는 그런 과정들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옥인연립에 사는 민용준.
이주연입니다.
저는 영화 저널리스트이자 대중문화 칼럼니스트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미식 전문 기자고요. 프리랜서 편집자로 일하고 있습니다.
신혼집을 이 서촌으로 오게 된 계기가 서울 같지 않은 좀 고즈넉한 분위기가 있어서 매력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천구백칠십구 년에 지어진 연립이에요. 방 세 개짜리 구조였는데 저희는 방 하나만 남기고 나머지는 다 트는 식으로 공사를 했습니다.
처음에 옥인연립 봤을 때 삼 층을 들어오고 싶었거든요. 유일하게 천장을 C자로 올릴 수 있는 곳이어서 저희가 선택을 했고, 굉장히 개방감이 생겨서 평소보다 좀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작은 집이기 때문에 수납 공간이 처음부터 굉장히 중요했어요. 또 안방에도 천장까지 닿을 정도의 수납 공간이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어디서든 무언가를 봐야 되는 사람이라서 벽면에 걸 수 있는 프레임 티비를 걸었고요.
저희가 군인이라는 고양이 한 마리 키우고 있고요. 근처에 있는 군인 아파트라는 아파트에서 양집을 했어요. 그래서 군인이란 이름을 저희가 붙였고요. 창밖 공간이 티비 같은 공간이거든요. 창밖에 새들을 구경하다가 제가 주로 주방에서 뭐 요리를 한다든지 그럴 경우에는 저를 또 역으로 구경을 하기도 해요.
제 뒤에 보이는 이 거대한 책장 뒤편이 제 공간인데요. 개인적인 어떤 사물을 보는 공간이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것들이 사실 이 책장에 거의 다 건축적으로 쌓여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음악 듣는 걸 좋아해서 음악을 들을 수 있는 어떤 장치들을 구비해 놓고 있어요. 엘피판을 들으면서 이를 예열시킨다? 뭐 이런 의미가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책장 덕분에 뭔가 구획은 되어 있지 않지만 서로 간의 공간을 분리해서 쓸 수 있는 그런 역할이 생긴 것 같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공간은 역시나 부엌인 것 같아요. 칠십구 년도에 지어진 건물인데 사실 그 흔적이 별로 남아있진 않아요. 유일하게 있는 흔적이 하부장에 보면은 공사할 때 나왔던 고재들을 이용해서 만든 거거든요. 무거운 느낌, 안정감 있는 그런 느낌들이 들어요. 미식기자여서 그릇을 좋아하는데 세트로 이렇게 구성을 한다기보다는 오늘은 어떤 그릇을 쓸까? 믹스 매치를 해서 상을 차리는 것 자체가 하나의 즐거움인 것 같아요.
일단 시네밋터블은 영화와 미식이 좀 결합된 행사인데 이천이십 년 이월 정도에 처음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에만 한 오십이 회 정도를 진행을 했습니다. 소셜 다이닝 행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벌새를 예로 들면 일부 같은 경우는 벌새와 김보라 감독의 어떤 세계관 같은 것들을 굉장히 좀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립니다. 그 이후에 이 부에서는 이제 시장하신 분들을 저희가 주방으로 모시고 벌새에 나왔던 음식이나 벌새를 모티브로 만든 한상 차림의 식사를 같이 나누면서 거기에 술을 곁들여서 같이 한번 대화를 나눈 시간을 갖습니다.
이렇게 오래 할지 몰랐는데 네, 오래 진행을 하면서 다양한 직업군을 가진 사람들을 만나고 하는 면이 참 좋은 것 같아요. 거실에서도 일하고 부엌에서도 일하고 돌아다니면서 일을 하거든요. 거실에서 인왕산 범바위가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아요. 고양이 때문에 새벽에 가끔 깼을 때 맞이하는 그 풍경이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동틀 때 보면은 오렌지빛으로 들어오는 게 굉장히 황홀합니다.
지금 현재 제가 보내고 있는 어떤 시간 그 자체라고 느껴지는 것 같아요.
지금 우리가 여기서 어떻게 하면은 재밌는 삶을 영위할까? 집과 저희가 지금이라는 시간을 같이 만들고 완성해 나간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 시간들이 모여서 끝내는 우리라는 사람이 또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